지난주는 이제 서로 사랑해라 라고 이제 말씀을 했다면 이번 주는 고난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자, 그래서 고난에 대해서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 우리 보도록 할 텐데요. 전체 주제를 이렇게 잡았습니다. 고난을 이겨내면서 복음을 전하자라는 것을 이제 주제로 각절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내 아들아, 너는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는 은혜 안에서 강건한 자가 되고 라고 말씀하는데요. 여기 먼저 우리가 그러므로가 무, 무엇에 대한 그러므로인가를 우리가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 우리가 일 장 마지막에서 바울이 얘기했던 게 무엇이었죠? 부겔로와 허모게네라는 사람과 에베소 성도들이 다 나를 배신하고 등을 돌렸다. 그런데 그렇지 않고 오네시보로 같은 사람은 또 나를 옆에서 정성, 소수이긴 하지만 그렇게 정성껏 또 섬겨주는 사람도 있었다. 그거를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배신당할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함께하는 자들도 있으므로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너는 강건한 자가 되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요 가운데 있는 요것도 좀 우리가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는 은혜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이게 사실은 우리가 이제까지 나눠왔던 것을 보면 은혜가 뭐라고 그랬는가 하면 선물이라고 그랬고 선물이고 예수님이라고 그랬는데, 그러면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는 은혜를 그대로 그냥 직역을 하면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는 선물이 되죠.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는 선물인데 선물이 또 예수님이시잖아요. 그러면 예수 선물 안에 있는 선물이 도대체 뭔 소리냐, 이게 막 헷갈리실 수가 있는데, 여기서는 그래서 요 앞에서 일 장 십삼 절에서 지난주에 얘기했던, 지난번에 얘기했던 예수님의 믿음과 예수님의 사랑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는 믿음과 사랑이 있는데 라고 일 장 십삼 절에서 말씀을 하고 계시죠. 그러니까 그 예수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을 가지고 강건한 자가 되어야 된다라는 그런 의미로 얘기했다는 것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강건한 자가 되라는 걸 다시 한번 얘기하자면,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과 은혜 안에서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이라는 그 믿음을 가짐으로써 강건한 자가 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그렇게 사랑하시기 때문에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그 믿음을 가지니까 부겔로와 허모게네와 에베소 성도들이 다 등을 돌렸지만 오네시보로 같은 사람은 남아서 자기를 여전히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해주는 그런 사람이 자기 곁에 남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너도 그렇게 사랑과 믿음 안에서 강한 자가 되어야 된다. 예수님이 절대 너 버리지 않으신다. 그러니까 그걸 의지하고 예수님 붙들므로써 강한 자가 되어라 라고 얘기했다는 것이 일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 절 전체의 의미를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는데요. 많은 사람들에게 배신을 당하지만 함께하는 자들도 있으므로 내 아들아, 너는 그리스도 예수님의 사랑과 믿음 안에서 강건한 자가 되도록 하여라 라고 얘기했다는 것이 일 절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이어진 이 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 내가 많은 증인들 가운데서 네게 들은 것들 바로 그것들을 신실한 사람들에게 맡기라. 그들이 또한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라고 얘기하는데, 여기 많은 증인들 가운데서 내게 들은 것들, 그러니까 디모데도 들었지만 디모데 말고 다른 동역자들이요. 그러니까 바울에게 배운 사람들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바울에게 복음을 배운 사람들, 내게 들은 것들이 이제 복음을 들었는데, 그 많은 증인들이라는 건 디모데를 비롯한 바울의 동역자들, 그 많은 사람들이 바울에게 먼저 가르침을 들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 모든 사람들, 동역자들과 함께 바울에게 들었던 그 복음을 너도 다른 사람들에게 이제 알려주라는 거예요. 맡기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여기 보면 신실한 사람들은 믿음 충만한 사람들을 이야기하는데, 디모데에게 복음을 이미 배운 사람들, 배워서 믿음을 충만하게 가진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그런 사람들에게 맡기라는 거예요, 복음을. 왜 맡기느냐? 복음 전파를 이제 맡기라고 얘기하는데, 다른 사람들을, 그 사람들이 일단 이 복음을 배웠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에게 복음을 가르칠 수 있을 것이다라고 말을 하는데, 이걸 왜 이 얘기를 굳이 하는가 하면, 바울이 디모데를 대신해서 신실한 사람들을 세워라, 그 사람들에게 복음을 맡겨라 라고 굳이 얘기한 이유는 바로 디모데 역시 바울처럼 언제라도 감옥으로 끌려갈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뭐 한참 핍박이 시작되는 시대이기 때문에 바울만이 아니라 디모데도 역시 지도자 중에 한 명이라고 하면 붙잡혀갈 가능성이 굉장히 컸거든요. 그러니까 교회에 그렇게 복음을 가르칠 만한 사람들을 남겨둬야 된다. 그래서 그 사람들을 맡겨라. 그래서 그 사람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도록, 그렇게 복음이 계속 전파돼 갈 수 있도록 너가 맡겨놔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미리 준비하고 세워두라라고 권면한 것이죠. 자, 그래서 전체 의미를 여러분에게 보시면 내가 많은 동역자들과 함께 내게 들은 복음을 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그러니까 머릿속으로 상상해 보시면 바울이 디모데를 비롯한 여러 사람들에게 복음을 다 가르쳤고, 그 중에 한 명이었던 디모데가 또한 자라서, 영적으로 자라서 다른 사람들을 또 가르쳐서 신실한 사람들을 만들어낸 거죠. 그리고 신실한 사람들도 역시 이제 자랐기 때문에 그 사람들 역시 복음을 받아서 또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그러니까 벌써 복음이 삼 대로 내려져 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복음을 계속 전달해 가야 된다, 이 어려운 시대에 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에게 복음을 가르치게 될 거다 라고 얘기했다는 것이 이 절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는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로서 고난을 견뎌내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는 요 앞에 있는 일, 이 절 두 절인데요. 일 절에서 강한 자가 되어야 된다고 얘기했고, 이 절에서는 복음을 전파할 사람들을 이제 준비를 시켜야 된다. 그렇게 너가 했다면, 그렇게 했다면 너는 이제 고난을 견뎌내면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군인들이 전장에서 모든 고통과 불편을 견뎌내는 것처럼 너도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로서 고난을 당하게 되면 잘 견뎌내도록 해라. 나도 잘 견디고 있다. 너도 앞으로 그런 일을 당하면 잘 견뎌내라 라고 얘기했다는 것이 삼 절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삼 절을 정리하자면 너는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로서 고난을 견뎌내도록 해라 라고 얘기했다는 것이 이제 삼 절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는데요. 너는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 안에서 강건한 자가 되고 많은 동역자들과 함께 들었던 그 복음을 신실한 사람들에게 맡기도록 해라. 그들이 다른 사람들을 이제 가르칠 수 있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 일, 이 절의 내용이 되겠고요. 그리고 마지막 삼 절에서 그리고 너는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로서 고난을 견뎌내도록 해라 라고 얘기했다는 것이 삼 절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는데요. 강한 마음을 가지고 너 이제 준비를 좀 해라. 이제 마지막 그 준비와 너가 어떻게 될지 뭐 상황을 모르니까 준비를 하고 있다가 고난이 닥쳐오면 그거를 잘 견뎌내도록 해라 라는 것이 삼 절 얘기고요. 그런데 미리 믿음을 잘 전수해 놓도록 하여라. 복음을 전하고 믿음을 잘 전수를 하도록 해라. 남아있는 사람들에게. 그래라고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적용 시간에 세 가지 이야기를 나눌 건데요. 이제 마음을 강하게 하는 것에 대해서, 그리고 또 고난 극복에 대해서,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복음의 대를 잇는 것에 대해서 우리에게 적용을 하면서 한번 말씀을 나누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의 결론이요. 고난을 이겨내면서 복음을 전하자라는 것을 주제로 나머지 말씀을 삶에 적용하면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